스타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간다. 스타의 귀갓길. 오 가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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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야 왜 울어 스바르바. 바로 이분입니다. 네. <laughs> 스타의 귀갓길 제이 탄 유쾌한 남자 탁재훈 씨입니다. 이곳이 탁재훈 씨가 사는 집 앞입니다. 안녕하세요. 탁재훈 씨가 여기 사는 거 맞죠?
맞습니다.
아, 주로 몇 시쯤에 집에 옵니까?
글쎄 시간은 잘 모르겠는데 몇 시쯤 오는지 정확히.
아, 일주일에 몇 번이나 얼굴을 볼 수 있어요?
일주일에 한, 한두 번?
한두 번. 이곳을 지나쳐야만 탁재훈 씨 집 앞에 들어갈 수 있거든요. 여기서 탁재훈 씨를 숨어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다립니다.
금방 오는 줄 알고 기다리는데 너무
근데 탁재훈 씨가 오지를 않습니다. 저희가, 아, 예.
김생민 씨 옷에 나방이 붙었어요.
저희 한 세 시간 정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이게 춥고 배고픈데, 예. 어, 왔습니다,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아, 예.
네.
이게 배고프면 또 추울 수도 있거든요. 어, 다시 안녕하세요.
어디?
뭐 어떻게 문을 저만큼 연예가 중입니다.
어, 아, 왜 그러세요?
안 열어주는 거예요. 아니, 저 스타의 귀갓길 오늘 깜짝 인터뷰 해야 됩니다. 나를 기다리는지 모른다. 이 스타의 귀갓길 모르세요?
봤죠, 스타의 귀갓길.
지난주에 누가 했는데요?
어떤, 저는 정말 큰 스타가 있죠.
<laughs> 정말 큰 스타. 예. 김호진, 김주호 부부였습니다.
지금 전혀 준비된 게 없거든요.
기습적으로.
아, 그럼.
그게 저희가 노리는 겁니다.
어쩐지.
지금 여자친구 있어요?
아.
자, 기습 질문의 주인공은 예, 바로 장우혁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게 저희가.
아, 대답을 못하는 거 보니까 되게 곤란한가 봐요.
씨입니다. 아, 예. 어.
예, 몇 명이나 있어요? 왜 왔냐면은 아까 낮에부터 계속 그 저희가 하는 그 게임이 있는데 축구 게임이 있는데 계속 자기네가 무슨 위너라고 그러고 자기네가 일인자라고 그래가지고 보다 못해서 제가 지금 저희 집으로 데려왔어요.
음. 어. 어. 음.
오늘 편가름 나는 날이거든요.
자, 그래서 연예가 중계 보고서가 지금 올라왔어요.
예.
인터넷에 탁재훈 씨, 토니 씨랑 사겨요?
예. 아, 걔는 떠났잖아.
자,
떠난, 떠난, 떠난 사람 자꾸 생각하면 뭐예요?
<laughs> 상상 플러스 자료화면 아직 보지도 않았는데 보여주세요.
뭐? 누구냐고. 돈이지.
자, 탁재훈 씨와 토니안 씨가 뭐 탁토 커플이란 말이 있을
나 의심하는 거야? 오빠 배고프다.
이름이 소율이거든요.
정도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소문이 났죠.
예, 소율한테 항상 전화하고 뭐 굉장히 부럽기도 하고 안 돼 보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밥 안 먹어도 배부르고요.
이천이 년 시월 얻은 딸 소율 양에 대한 사랑이 아주 각별합니다.
제 딸이죠? 예, 예. 어, 세라.
어, 여보세요?
아, 세라.
어, 저한테 하세요.
네가 소율이야?
이 사람들이 진짜 어떻게 척척 맞아 떨어져 안 돼.
아, 저한테 하시.
아빠야, 뭐해? 음, 맘마 먹어? 그래, 알았어. 아빠도 맘마, 어? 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예. 근데 달력 보고 얘기하려고 그러니까 되게 안 좋네.
탁재훈 씨 하면은 떠오르는 것 세 가지. 축구, 딸, 술.
축구. 음.
이 세 가지를 가장 사랑하신대요.
술이요?
네.
되게 활동도 오래 하셨잖아요.
어.
그래서 일 번이 뭐 음악 뭐 이리고 이 번이 음, 안토니?
이 번이.
<laughs> 아, 근데 밤늦게 이렇게 오셨어요. 식사는 하셨어요?
아, 지금 올라가서 좀 얻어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어, 준, 준비를 전혀 안 해놨을 텐데.
저 꼭 먹는다고. 아, 근데 김치에 밥이면 되니까.
잠깐만요. 전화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전화를 하고 있죠?
여보세요? 예, 알겠습니다. 지금 분위기 안 좋다고 다음에 오라. <laughs> 자, 연예가 중계 시청자 여러분, 어, 감사합니다. 항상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하는 그런 젊은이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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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